연말 시상식 현장에 군대 간 이특 씨가 깜짝 등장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 뮤지컬을 준비 중이라는 귀뜸도 살짝 했죠. 네, 이특, 지현우, 그리고 김무열 씨가 군 입대 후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 나란히 섰습니다. 바로 군 창작 뮤지컬을 준비 중인데요. 군기가 바짝 든 모습들 만나보시죠. 슈퍼주니어의 영원한 리더 이특, 유인나의 연인 지현우와 뮤지컬 출신 배우 김무열이 군인 정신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서울 올림픽공원의 한 아트홀에서 뮤지컬 연습 장면을 살짝 엿볼 수 있었는데요. 국방홍보지원대 소속 스타들은 창작 뮤지컬 더 프라미스를 위해 폭풍 열연을 펼치며 자신들의 끼를 마음껏 갈고 닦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육군 이병 김무열입니다. 어, 군인의 신분으로서 처음으로 하게 된 뮤지컬이라 많이 설레고 긴장되는, 긴장되고 있습니다. 어, 군인 정신으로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뮤지컬 연습 무대에서도 열정적인 모습의 이특은 자신과 무척 닮은 꼴의 캐릭터를 맡았다며 특유의 위트 넘치는 발언으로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는데요.
이병 박정수입니다. 사회에서는 슈퍼주니어 이특으로 활동했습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미스김이라는 역할입니다. 어릴 적부터 여자가 많은 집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굉장히 여리고 심성이 곱고 눈물이 많은 캐릭터입니다. 저하고 많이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이등병 계급을 단 지현우, 김무열, 이특의 군기가 바짝 들고 각 잡힌 늠름한 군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뮤지컬에 참여하게 된 소감 말입니까? 가장 고참이신 정태우 상병님께서 답변하시겠습니다.
저희의 모습을 보시고 또 위화감이나 불편한 느낌 가지실 것 같아서 조금 일부러라도 자연스럽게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어! <laughs> 예.
가장 계급이 높은 상병 정태우의 쉬어라는 말에 다소 긴장이 풀린 이등병 스타들, 그동안 아껴왔던 에피소드를 털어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군대밥이 잘 맞아서 신병교육대에서 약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몸무게가 불었었는데 여기 와서 다시 그 오, 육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밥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넘칠 수 있는 계급은 이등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랑 김무열 이병, 이현 이병, 주영태 이병이 에너지가 가장 넘치고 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저희는 에너지가 없다.
예, 그렇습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이등병을 제외한 분들이 죄송합니다.
아마 이제 상병이 되면 제 마음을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조금 가사 실수나 이런 정도 하는 거지 제가 뭐 크게 실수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에이트의 이현은 이특의 비밀스런 잠버릇을 폭로해 이특을 당황하게 했는데요.
나 장나래야.
예를 들어 하얀 내복을 입고 파란색 수면 양말을 신고서 굉장히 비둘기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의외로 코를 곤다든지. 박천수 이병.
뮤지컬 연습이 고된지 코를 좀 곤 거는 사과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가장 늦게 입대한 막내 이특에게 이번엔 끝인사 멘트를 하라는 특명이 내려졌습니다.
예, 이천십삼 년이 아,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해오름 대극장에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국립극장 해오름.
다시 하겠습니다.
국립극장 해오름이야. 우리 그만 또 왜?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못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공식 석상이라 그런지 이특은 여러 번의 실수를 거듭한 끝에 시청자들에게 인사를 전할 수 있었는데요.
저희 뮤지컬 더 프라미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월 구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여러분들의 많은 예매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십삼 년 일월 구일부터 이십일까지 펼쳐지는 한국전쟁 육십 주년 기념 군 창작 뮤지컬 더 프라미스. 많은 사랑 받길 응원하겠습니다.